그놈의 나이 무릎에 바람 불라이. 그런데 어디 가라고 한겨울 번지 점프대 똥줄 타 엄청 서운해.
아버지 저 부대에선 난 열밤도 자겠다. 근데 알래스카라니 비행기만 10몇 시간. 김상덕 씨 있긴 한 거리.
형님 일이 문제야. 내 수영 못지않은 깨정.
베트남 저 자식 있어. 고정 프로 5개. 그러다 입 돌아가면 보험 처리해주냐. 메뚜기 감기 조심해.
나 킥스크 배웠는데 50m 위에서 잘한다. 못하다. 지난달엔 캄보디아, 지난주에 케냐, 겨우 시작 적응했는데 이번엔 알래스카 가라니. 신혼 언제 즐기냐. 우리 언제까지 버텨서 살아서 만납시다 어머니.
Don't be cruel 죽진 않겠지. Don't be cruel 어떻게되겠지. 정말 달리 시간은 말하며 현실되는 무한도전.